안녕하십니까? 삼월 이십사일 교회 소식입니다. 오늘 오후 예배는 이교구 주최 예배로 드려집니다. 담임 목사 부부께서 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군산으로 당진시 기독교연합회 임원 수련회 참석차 다녀오십니다. 금요 중보기도회가 삼월 이십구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유치부 교사를 모집합니다. 아동부 교사를 모집합니다. 청춘합창단 단원을 모집합니다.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. 황규화 노연자 권사, 사위 임정환, 딸 한경선 결혼 감사하여. 송덕봉 성도, 박연옥 권사, 사위 전석주 딸 송주리 결혼 감사하여. 총여성교회 봄맞이 대청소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신 감사하여. 이상진 성도, 박준자 집사, 아들 이주영, 오십칠 회 보람상조배, 전국 중고종별 탁구대회 복식 삼 위 감사하여 차를 대접합니다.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